블랙 다이아몬드에서 알루미늄 합금으로 나온 블랙다이아몬드 디스턴스 FLZ 폴이 이렇게 출시되어 있습니다. 두 개 한 세트에 여기 기본 바스켓이 꼽혀 있고 기본 축이 꼽혀 있는데 약간 더 큰 바스켓, 중간 바스켓이 있고 여기 고무축이 또 두 개가 요 달려 있는 상태고 타이가 여기 붙어 있는 상태고 타이가 두 개가 붙어 있죠. 사용 설명서가 요 붙어 있고 요렇게 여기에 사용 설명서도 또 붙어 있는 상태고, 요거는 보관 케이스입니다. 보관 케이스가 들어있는 상태로 나오고 이렇게 세트로 두 개 세트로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보관 케이스도 아주 편리하게 나와 있습니다. 자, 보여드리겠습니다. 보관 케이스 또 설명서가 또 이렇게 붙어 있는 상태고, 자, 이렇게 블랙 다이아몬드 전용 보관 케이스가 이렇게 들어있는 상태입니다. 이렇게 두 개가 세트로 들어갈 수 있도록 되어 있고, 자, 보시면은 블랙 다이아몬드 스틱의 특징은 사이즈가 세 가지로 나온다. 백십 센티미터가 나오고 최장으로 했을 때 백이십오가 나오고 백사십이 나오니까 한국인 키에 맞게 누구나 다 사용이 가능하도록 제작되어 있다 하는 특징입니다. 이렇게 지금 여기 백사십 센티미터짜리인데 접은 길이는 지금 사십일 센티미터가 되는데 폈을 때는 백이십오에서 백사십이 나오고 무게가 이백이십오 그램 나옵니다. 백사십 센티미터 나오는데 무게가 이백이십오 그램 밖에 안 나가니까 엄청 가볍게 제작되어 있다 하는 거죠. 폴대 자체가 엄청 가볍게 되어 있고, 가격 택은 우선에 얼마냐 하면은 가격은 택 가격이 이십오만 원 되어 있고, 여기 보면은 실판매 가격은 십팔만 칠천오백 원이 됩니다. 그 여기서 또 스틱코리아에서는 홈에 플러스를 많이 드리는데 전체적으로 보시면은 펴는 방법도 아주 편리하고, 요 스틱의 특징은 여기 실리콘 처리가 돼 있어 대에 폴대 안에 들어갔을 때 폴대의 유격, 유격을 딱 잡아줘서 엄청 탄탄하다 하는 걸 느낄 겁니다. 끄덕끄덕거리는 게 없고 이렇게 가결합이 된 상태 당기면 여기에 버튼이 튀어나오는데, 이것도 이천이십오 년형으로 개선된 제품입니다. 이십사 년형은 여기 좀 부러지는 경향이 있었는데 이십오 년형부터 이것도 탄탄하게 되어 있고, 락은 fully lock입니다. 이렇게 fully lock을 해서 이렇게 당겨내고, 요 길이가 기본 백이십오가 나오는 게 최장 길이는 백사십까지 나오는 형태입니다. 백사십까지 이렇게 나오는 형태가 되고, 전체적으로 엄청 편리하게 제작되어 있다 하는 건데, 누구나 쉽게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블랙다이아몬드 디스턴스 FLZ 폴, 알루미늄 합금 폴, 튼튼하게 제작되어 있고 사용의 편리성에 중점을 뒀다고 보시면 됩니다.